안녕하세요. 자유유튜브더 자윤입니다. 자, 오늘은 어쩌면 정부가 원하는 것은 초양극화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금요 리포트 번외편으로 오늘 제작을 한번 해봤는데요. 자, 이번 주에도 증권가에서 많은 리포트들이 쏟아져 나왔는데 특별히 눈에 띄는 리포트가 하나 있어서 그걸 활용해서 양극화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사실 양극화에 대한 이야기는 상당히 오랜만입니다. 과거에 2019년도에는 제가 양극화에 대한 이야기를 몇 차례 했습니다. 자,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 앞으로 초양극화 사회가 펼쳐질 것이기 때문에 투자를 해서 양극화의 위쪽으로 올라가야 된다. 그것을 위해서 어떻게 투자를 하면 될까, 어디에 투자를 하면 될까, 이런 이야기 2019년도에 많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첫 번째 책 프롤로그에서도 제가 양극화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투자의 당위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런데 요즘 신문 기사를 보니까 양극화가 점점 심해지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런 시대를 맞이해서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 봐야겠는데요. 그리고 과연 정부가 양극화 해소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을 할 것인가, 이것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 봐야 됩니다. 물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영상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정부가 양극화 해소를 위해서 적극적인 노력을 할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는 게 개인적인 생각인데, 물론 양극화 해소의 눈높이를 어디에 맞추는가에 따라서는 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통해서 양극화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는 게 좀 더 현명한 방법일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PPT 화면을 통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 참고한 리포트 7월 1일 SK증권에서 나온 기후위기의 시대 퀄리티라는 리포트입니다. 자, 이 리포트는 여러 가지 주제에 대해서 질문과 대답을 하는 형식으로 나온 리포트인데요. 제가 주목한 부분 한번 확인해 보면요. 자, 미국 의회, 미국 정부는 무슨 생각을 하는 걸까? 자, 높은 세율이 적용되는 사람의 숫자를 늘려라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고소득자를 늘리는 게 바로 미국 의회 예산국의 계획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고소득자를 왜 늘리는 것일까? 높은 세율이 적용되는 사람이 늘어날수록 더 많은 세금을 거둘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소득이 인플레이션보다 더 빠르게 상승하여 소득의 많은 부분이 더 높은 세율이 적용되는 과정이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소득이 늘어난 사람들이 많아지면은 더 높은 세율에 대해서 세금을 내야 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늘어나기 때문에 미국 정부는 소득이 높은 사람들을 늘리기 위해서 높은 수입을 얻게 되는 사람을 늘리려고 한다는 겁니다. 자, 참고로 우리나라에서 1억 이상 고액 연봉자들의 숫자가 85만 2천 명으로 집계가 됐는데, 자, 이 85만 2천 명이라는 숫자는 2015년에 59만 6천 명에 비해서 42%나 증가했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고액 연봉자들의 숫자가 늘어나고 있고, 자, 이렇게 숫자가 늘어난 것만큼 세금도 더 많이 걷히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고액 연봉자, 높은 세율이 적용되는 사람의 숫자는 향후 30년 동안 증가하면서 전체의 세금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높아질 거다. 자, 이런 계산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는 높은 세율이 적용되는 사람의 숫자를 늘리는 데 재정정책에 중점을 두고 있다. 이런 이야기 하고 있다. 이런 맥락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고소득자의 숫자가 늘어난다는 거, 굳이 제가 여기서 언급은 하지 않겠지만 여러 가지 통계에서 소득이 높은 사람의 소득은 더 빠르게 늘어나고 소득이 낮은 사람의 소득은 느리게 늘어나는 거 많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지금 현대 사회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앞으로 이런 트렌드는 더욱더 공고화될 것이다. 이런 전망들이 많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인트로에서 정부가 원하는 것은 초양극화 시대가 아닐까라는 의문을 한번 제기를 해봤는데요. 자, 그렇다면은 어떤 근거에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 우리 사회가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정부는 고소득자를 늘려서 세금을 더 많이 거두려 한다는 것 좀 전에 확인을 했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나라 이야기 한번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극화에 대한 이야기 심심찮게 들려옵니다. 사실 어제 오늘의 이야기도 아니고요. 자, 초양극화에 대해서 저는 오래전부터 이야기를 해왔다고 제가 앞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2019년 11월 3일에 한국 경제 안 망한다, 누군가는 부를 쌓고 서민은 더 힘들어질 뿐이라는 이야기 한 적이 있고요. 자, 그리고 2019년 10월 13일 날 서울 집 사는데 48년 걸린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대처하면 될까? 여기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한 바 있습니다. 자, 2019년 10월에 48년 걸리면은 지금은 한 60, 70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019년 8월 29일 날 제가 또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초양극화 시대가 온다. 자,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이런 이야기 제가 다 2019년도에 했던 이야기들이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나온 뉴스 기사, 자, 이런 내용도 있었습니다. 어쩌다 이 지경까지 왔나. 집값 양극화 12년 만에 최대치로 벌어졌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전국 상위 20% 집값이 11억 원을 돌파를 했다고 합니다. 부익부 빈익빈이 심화되고 있다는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자, 여기 전국 상위 20%의 집값이 11억 원을 돌파했다는 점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이 뉴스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되겠고요. 자, 집값 양극화는 지금 현재 최악이다. 6월 30일 날 나온 뉴스 기사입니다. 자, 상위 20% 집값 3.5억 오를 때 하위 20%는 1,000만 원 올랐다. 그러면서 양극화가 더 벌어졌다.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전국 고가주택과 저가주택의 가격 격차는 지금 불과 2년 전에는 5억이었는데 지금은 9억까지 가격이 벌어졌다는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에서부터 지금 양극화가 크게 나타나고 있다는 이야기고요. 부동산 시장뿐만이 아닙니다. 자, 포용경제를 외쳤지만 지금 양극화는 더 심화됐다. 자, 소득 양극화가 더 심화됐다는 거고요. 자, 전 세계에 520만 명이 새롭게 백만장자에 등극을 했는데, 자, 코로나 이후로 양극화는 더욱더 심화된 걸로 나타났다는 이야기 뉴스 기사 찾아볼 수 있고, 자, 그리고 여기 좀 더 중요한 이야기 제가 번개 표시를 해놨습니다. 자영업자 매출, 코로나로 인해서 매출 19조가 줄었다고 합니다. 물론 자영업자들 사이에서도 지금 양극화가 엄청나게 심하다는 건 누구나 다 잘 알고 있습니다. 잘 되는 집은 엄청나게 잘 되지만 안 되는 집은 폐업 직전까지 가거나 이미 폐업을 한 사람들도 많다고 하죠. 자, 그런데 어쨌든 전체적으로 자영업자 매출이 19조 원 줄었는데 정부 세금은 19조나 더 걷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디에서 세금을 더 걷을 수 있었나? 소득이 발생했고 그 소득이 발생한 거에 대해서 19조 원이라는 세금을 더 걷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보니까 부동산 시장과 주식 거래 늘면서 세수 호황이다. 자, 부동산 양도소득세 그리고 주식 거래세 등, 자, 이런 것들이 늘어나면서 자산시장에서 가격이 가파르게 오르면서, 자, 이쪽에서 세금을 왕창 걷었다고 하죠. 그래서 정부 세수는 그 어느 때와 비교할 것 없이 지금 호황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한쪽에서는 큰 TV에 차 사는데 한쪽에서는 실직을 해가지고 지금 힘겹게 살아가고 있다. 바로 이게 코로나 양극화의 현실이다라고 하면서 4월 13일 날 나왔고요. 자, 그러면서 또 한 가지 뉴스 기사, 부동산 정책으로 세수 늘리기 현실화됐다. 자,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세수를 늘리기 위한 것이 아닌가라는 의혹이 그동안 많이 제기돼 왔었는데 실제로 그것이 현실화되고 있다는 게 지금 뉴스 기사로 나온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 현실이 뭡니까? 양극화의 심화를 보고 있는 겁니다. 각종 통계자료, 뉴스를 통해서 우리는 양극화가 점점 더 심해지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좀 전에 봤듯이 부동산만 해도 지금 2년 동안 고가주택과 저가주택의 양극화가 엄청나게 심해졌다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양극화 이야기는 더 하지 않아도 우리가 충분히 인지할 수 있습니다. 점점 더 심해지고 있고 초양극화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또 이렇게 양극화가 진행될수록 국가 입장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양극화의 아래쪽, 보통 서민들을 위해서 복지를 더 많이 하겠다고 이야기를 하죠. 서민들이 잘 살 수 있는 편한 삶, 삶의 질을 향상시켜 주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복지 예산을 더욱더 증가를 시키는 겁니다. 자, 시간이 갈수록 복지 예산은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다시 말해서 더 많은 돈이 필요하다는 거고요. 자, 그리고 그렇다면은 그 돈은 어디서 마련할 것인가? 한국은행이 마구 찍어내면 된다? 물론 그렇게 하면은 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했다가 우리나라 거덜나고 망합니다. 자, 적자 국채 마구 발행하면 될까? 자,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정부가 선택할 수 있는 대안지는 얼마 없습니다. 결국 세금을 걷는 게 최선의 방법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점점 더 많은 돈이 필요한데 그 많은 세금을 누구한테 거둘까? 모두 다 망해서 세금을 낼 사람이 없으면은 우리나라 국가가 망하는 거죠. 그러니까 누군가는 세금을 내야 합니다. 자, 다수를 먹여 살리기 위해서 누군가한테 세금을 걷어가지고 다수를 위해서 배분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누구를 타겟으로 삼으면 좋을까요? 사실 답은 명백해 보이지 않습니까? 자산 소득이 늘어나는 만큼 세금을 걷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요즘에 많이 나오는 이야기고 명분도 좋습니다. 저항도 적다는 말이죠. 자, 그렇다면은 월급이 상승하면 세금도 증가를 하겠죠. 원천징수 더 많이 떼갑니다. 자, 부동산 가격이 상승을 한다. 자, 그러면 거래세도 늘어나고 양도소득세도 늘어나고, 자, 각종 세금이 증가를 합니다. 주식시장이 상승하면은 거래대금 증가로 인해서 거래세 수입이 증가를 합니다. 자, 지금 현재는 거래세 수입이 주 수입원이고요. 자, 그렇지만 2023년부터는 양도세 체제로 전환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주식시장에서도 양도 차익으로 세금을 22%에서부터 27.5%까지 내게 돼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2023년부터 주식시장에서 엄청난 세금을 거둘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암호화폐 시장 같은 경우 2022년부터 과세를 한다고 하죠. 양도차익의 20%를 세금으로 걷습니다. 자, 지방세 2%까지 포함을 한다면 22%의 세금이 되겠죠. 각종 온갖 곳에서 세금을 거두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세금을 더 걷기 위한 법안도 신설하고 개정을 하고 있다는 거죠. 왜? 복지를 많이 하려면은 돈은 더 많이 필요하니까 세금을 더 많이 걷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근로소득 700만 명 면세되고 있는 거 공제 줄이면서 지금 자연스럽게 보편 증세를 하려고 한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근로소득에서 조금씩 떼가는 거 티가 별로 안 나기 때문에 저항이 적습니다. 물론 공제를 확 줄이고 너무 많이 떼가면은 티가 나고 저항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공제를 티가 안 나는 곳에서부터 하나둘씩 공제를 줄이면서 자연스럽게 보편적 증세를 실행하는 거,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고요. 자, 그러면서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제 진행이 되는 게 소득세 최고세율을 42%에서 45%로 늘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도 논란이 많았지만 결국에는 이것은 부자 증세이기 때문에 해당되는 사람이 별로 없다라고 하면서 추진을 했고 저항이 상당히 적었다는 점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앞서 살펴봤지만 1억 이상 연봉을 받는 사람들의 숫자 상당히 많이 늘어났고, 미국의 경우에는 고소득자 숫자를 늘려가지고 세금을 더 많이 걷기 위한 그런 정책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자, 결국 보편적 증세는 저항이 크기 때문에 가진 자들에게 더 뜯어내는 쪽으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가진 자들에게 더 뜯어낸다. 자, 조세 저항도 상대적으로 적고 사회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정의로워 보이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선호하는 거죠. 자, 그래서 뉴스 기사 한번 찾아보면요. 자, 소득 상위 10%의 고소득자들, 자, 근로소득 납부액의 78%를 부담합니다. 자, 상위 10%가 결국에는 약 80% 정도의 소득세를 납부한다. 자, 그렇다면은 나머지 상위 90%는 겨우 20% 정도만 납부를 하는 거고, 사실상 그렇다면 50% 이하 사람들은 근로소득세에서 세금으로 납부하는 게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겁니다. 자, 그러면서 상위 2%에 해당하는 사람들의 종부세 부과안을 확정지었다. 자, 그러면서 주택 양도세 비과세는 12억으로 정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양도세 비과세 금액을 9억에서 12억으로 늘리면서 부자들을 위해서 조금 더 혜택을 준 거 아니냐라는 논란이 있었는데, 사실 그 실상을 따져보면 그렇지도 않다는 겁니다. 자, 전국 상위 집값의 20%는 11억을 돌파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9억에서 12억으로 늘린 거는 서울 수도권 집값이 많이 올라서 자, 9억 원에 다다르는 집들이 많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12억까지 바운더리를 넓히니까 상위 20%가 미만이라는 겁니다. 아, 그렇다면은 지금 정부 입장에서 봤을 때 12억까지 이 기준을 올리면은 어느 정도 혜택을 많이 주면서 긍정적인 반응을 얻을 수가 있겠고, 어차피 지금 전국의 집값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자, 12억에 해당되는 사람은 기존의 계획대로 자, 부자 증세를 할 수가 있겠구나. 자, 이렇게 판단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또 보면은 양도세 줄여준다더니 장기 보유 1고가 주택자 되레 세금 폭탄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다시 말해서 고가 1주택자는 부자에 해당되기 때문에 자, 징벌적 세금을 때리겠다. 자, 이렇게 본다면은 또 조세 저항도 적겠죠. 그리고 사람들이 자, 집값 많이 올랐으니까 세금 많이 내라, 부자 아니냐, 세금 낼 돈도 없냐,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상당히 정의로워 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이렇게 하는 거, 자, 장기 보유 혜택 축소 논란, 자, 이게 조세 체계는 회귀한 소금이다, 이런 비판도 있긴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추진이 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보면은 전국 종합부동산세 추이를 보면은 상당히 많이 걷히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해당되는 사람들이 지금 보면은 29%죠. 자, 그러니까 집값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차피 여기서 자, 해당되는 사람의 숫자를 조금 줄여도 걷는 세금은 더 많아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중간에 끼어가지고 혜택을 볼 수 있는 사람들의 또 긍정적 지지를 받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결국에는 누구의 돈을 손에 쥐어주는 것일까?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은, 자, 소득, 자산이 늘어나는 사람은 절대적으로 소수입니다. 자, 더 많은 세금을 부담하는 사람은 언제나 소수라는 말이죠. 자, 그리고 세금을 통해서 복지 혜택을 받는 사람은 언제나 다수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정부 입장에서는 초양극화를 통해서 초고소득자, 자, 자산이 많은 사람들이 늘어나더라도 언제나 소수라는 거죠. 자, 그래서 다수가 이 위쪽으로 못 가게 막는 게 오히려 더 유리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최근에 또 33조 추경했는데, 자, 중위소득 180%의 중산층에도 나라 돈을 쥐어줄 것이다. 자, 이런 이야기 나오는데, 초양극화를 만들어서 고소득층은 혜택을 없애고, 자, 중산층 이하부터 혜택을 주면서 절대 다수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싶어 한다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여기서 눈여겨볼 점은 소득 하위 80%는 25만 원의 저소득층은 추가로 돈을 더 준다고 합니다. 자, 이거 7월 1일 날 나온 뉴스 기사입니다. 자, 저소득층은 10만 원 더 주고 캐시백까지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재난지원금이라는 명목으로 저소득층 20%한 하위 20%한테 돈을 더 주고 상위 20%한테는 돈을 아예 주지도 않겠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사실상 전 국민한테 똑같이 나눠줬을 때 상위 20%가 받는 돈을 하위 20%가 가져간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사실 그렇게 하면은 표면적으로 봤을 때, 자, 부자가 가난한 사람들한테 혜택을 주는 거니까 정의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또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결국에는 소득이 적을수록 정부로부터는 더 많은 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돈이 과연 어디서 나오냐? 바로 상위 20%의 지갑에서 나와서 이렇게 흘러가는 거죠. 자, 소득 상위 10%의 고소득자들 근로소득 납부액의 약 80%를 부담하고 있고, 자, 그리고 상위 집값 20% 11억을 돌파했는데 앞서 살펴봤듯이 12억부터는 비과세 혜택을 줄이면서 세금을 더 뜯어내고 있죠. 다시 말해서 상위 20%, 즉 상대적으로 고액 자산가들한테서 더 많은 돈을 뜯어내고 그리고 그 돈을 하위 20%한테 나눠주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이렇게 볼 때, 자, 양극화를 만들어서 있는 사람들은 더 많이 가지게 만들어주고, 자, 그리고 없는 사람들은 그냥 현재 머물게 만들어서 있는 사람들이 돈을 더 많이 내는 그런 구조를 만들고 있다는 거죠. 자, 결론입니다. 개인의 복지를 추구하는 것, 국민의 삶을 향상시키는 것. 전 세계 모든 국가는 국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방법이나 지향점에 조금 차이가 있긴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국가의 발전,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쪽으로 국가 정책이 운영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복지가 확대될수록 당연히 돈은 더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국가 주도하에 다른 나라의 자원을 팔아서 돈을 마련하지 않는 이상 과연 그 돈을 어디서 구할까요? 결국은 그 돈은 세금으로 마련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지만 세금이라는 거 양날의 검이기도 하죠. 자, 보편적 증세를 하게 되면은 국민적 저항이 상당히 거셀 수도 있습니다. 정치적으로 리스크가 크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국가 정부가 하는 일이 뭡니까? 바로 부자 증세를 하는 겁니다. 자, 부자의 숫자는 서민 중산층의 숫자에 비해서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세 저항이 적고, 그리고 어떻게 본다면 상당히 정의로워 보일 수도 있습니다. 부자들한테 더 많은 세금을 매겨서 복지에 쓴다. 얼마나 정의로워 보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많은 국가의 정부들이 이 방법을 채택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보편적인 국민의 삶의 질의 향상, 이것은 모든 국가가 지향하는 거라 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복지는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당연히 세금이 필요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세금은 점점 더 많이 필요하다는 것이고, 자, 정부 입장에서 본다면 세금을 많이 낼 수 있는 사람들이 더 많이 필요해진다는 겁니다. 물론 한 사람이 더 많은 세금을 내도록 할 수가 있겠지만 그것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많은 세금을 낼 수 있는 사람의 숫자를 늘리는 게 정부로서는 가장 현명한 방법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부 입장에서는 모든 사람들의 세율을 높여서 많은 세금을 걷기보다는 조세 저항을 차라리 초양극화를 만들어서 많은 세금을 낼 수 있는 사람의 수를 늘리는 게 더 낫다는 판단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것이 지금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일 수도 있고요. 물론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 사실 정부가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가지고 남 탓해봐야 나한테 돌아오는 거 별로 없습니다. 결국 우리 같은 서민들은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어떤 사회적인 바운더리, 자, 법의 테두리 안에서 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해야 될 것입니다. 결국 나 스스로가 바뀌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초양극화 시대, 나는 세금을 좀 더 많이 내는 한이 있더라도 위쪽으로 올라갈 것인가, 아니면 세금을 적게 내거나 내지 않는 아래쪽에 머물 것인가. 자, 그 판단, 그 선택이 먼저 선행돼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위쪽으로 가겠다고 결심을 했으면은 투자를 통해서 인플레이션보다 더 빠른 속도로 부를 불려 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영상을 만들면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 거기도 합니다. 주식 투자를 하되, 자, 수익률이 많이 안 나온다면 차라리 인덱스 펀드를 한다는 거. 인덱스 펀드에 투자만 하더라도 최소한 인플레이션의 크기만큼 부를 늘려나가고 플러스 알파의 수익을 얻을 수도 있다는 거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부의 양극화에서 위쪽으로 가고 싶다면 지금 당장 투자를 하십시오. 물론 투자를 한다는 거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리고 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부동산 투자가 맞을 수도 있고 주식 투자가 맞을 수도 있고 아니면 채권 투자나 또 다른 투자가 맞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좀 더 진지하게 고민하면서 자, 나의 자산을 불려나가서 양극화의 위쪽으로 갈 수 있는 방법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과정이 단기간에 이루어지는 대박을 꿈꾸는 그런 것이 아니라 좀 더 장기적인 관점에서 해야 된다는 점도 잊지 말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